요즘 미국 주식시장이 다시 흔들리고 있습니다. 십 년물 미 국채금리는 한때 오 퍼센트 선을 돌파해 십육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으며 국제정세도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으로 인한 유가 영향 등으로 비관론자들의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다같이 부자되자 다둥이 부자아빠 다부입니다. JEPI의 월배당금은 VIX 지수와 연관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겠지만 JEPI는 변동성이 높을수록 배당이 잘 나오는 구조입니다. VIX 지수는 변동성 지수라고 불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 옵션 가격에 기초하여 향후 삼십 일간 지수의 풋옵션과 콜옵션 가격을 결합하여 산정합니다. 미국 주식시장에 대한 향후 삼십 일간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얼마나 변동할 것인지 투자자들의 생각을 반영합니다. 즉, JEPI처럼 covered call 방식은 이 변동성이 크면 리스크가 높다는 인식으로 투자자들은 옵션에 더 많은 돈을 기꺼이 지불하기 때문에 프리미엄이 커지며 그에 따라 JEPI의 배당금도 증가하는 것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VIX 지수가 커지면 JEPI의 배당금이 증가하게 되고 VIX 지수가 작아지면 JEPI의 배당금이 감소하게 됩니다. 실제로 VIX 지수가 JEPI의 배당금과 연관이 있는지 과거 일 년의 데이터를 분석해 보았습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VIX 지수가 JEPI의 월가, 월배당금에 영향을 끼치는 것은 이 개월의 간격을 두고 발생을 한다는 것입니다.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십이 년 구월, 시월에는 VIX 지수의 월평균은 이십칠, 삼십으로 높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VIX 지수의 월평균 값은 십일월 JEPI의 주당 배당금 영 점 육 달러와 십이월 JEPI의 주당 배당금 영 점 육일 달러로 이 개월 차이로 배당금이 반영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VIX 지수는 이십이 년 시월부터 이십삼 년 삼월까지 월 평균 이십을 넘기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러한 영향으로 JEPI의 월배당금도 이 개월 차이로 이십삼 년 일월부터 이십삼 년 오월까지는 사 달러 이상의 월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추세를 색으로 표시해서 달을 나눠서 보면 이러한 VIX 지수의 월 평균값과 JEPI의 월 배당금이 전반적으로 추세를 따라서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VIX 지수가 십오 이하였던 유월과 칠월의 결과로 팔월과 구월에 낮은 JEPI 주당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VIX와 JEPI의 배당은 이 개월 편차를 두고 밀접한 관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뉴스에서 심심치 않게 접하는 것이 VIX 지수가 높아지면서 시장의 불안감이 높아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시월 달에 VIX 지수가 현재 이십을 넘기는 날도 많이 있습니다. 십이월 이십삼일까지의 VIX 지수 평균은 십팔 정도로 기존의 데이터를 비교해보면 십일월 JEPI의 월배당금은 시월과 비슷한 영 점 삼 달러 중반, 십이월 JEPI의 월배당금은 영 점 삼 달러 후반이나 영 점 사 달러 초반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아직까지도 미연준 파월 의장의 금리의 인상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는 발언을 서슴지 않고 하고 있으며 실제로 금리가 언제 인하될지 아무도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런 미국의 고금리가 언제까지 지속될지 알 수 없는 그런 상황에서 불안감은 점차 증폭되고 있습니다. 거기에 불안한 국제 정세까지 더해지면서 투자자들에게 있어서 고통의 시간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저도 플러스에 있던 JEPI가 마이너스 수익을 내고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시장이 공포에 몰리는 시기에 JEPI의 배당금이 다시 위력을 발휘하여 또 이러한 시장 상황을 견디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도 배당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전체적으로 시장의 흐름과 추세가 상승세를 타서 추워지는 겨울에 미국 주식이 산타랠리로 우리의 마음과 계좌를 따뜻하게 해주는 것을 바라고 있습니다. 과거의 데이터로 백 퍼센트 미래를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지만 JEPI가 변동성 지수를 바탕으로 프리미엄과 배당으로 월배당을 지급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시장 불확실성은 월말에 배당금에 영향을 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JEPI 투자를 통해서 마르지 않는 샘물처럼 매달 현금 흐름이 창출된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주가가 하락하였지만 이 또한 주식을 매수하는 좋은 기회라 생각하고 계속적으로 JEPI 천주 목표 달성을 위해 적립식 매수를 하겠습니다. 주식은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오를 수도 있고 유명한 투자자들 또한 비관론자와 낙관론자로 갈리기 때문에 예측은 불가능합니다. 꾸준하게 나오는 배당금에 집중하다 보면 자연적으로 자신, 자산이 증식된다는 단순한 생각으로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려고 합니다.
현재는 JEPI 위주의 투자이지만 최근 주가가 많이 떨어진 리얼티인컴, 그리고 항상 마음속에 품고 있는 SCHD 등도 JEPI 천주를 달성하면 추가적인 매수를 계속 진행하고 저희 투자 방향은 항상 같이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한 단계 한 단계 저희 경제적 자유를 위해서 하나하나 목적을 달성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느덧 올해도 십일월, 십이월 이 개월만 남은 상태입니다. 올 한 해를 저의 인생의 최고의 해로 만들기 위해서 남은 두 달도 저희 목표 달성을 위해서 마무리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도 올해 목표는 모두 초과 달성하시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공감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